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햇살이 비춰져서 어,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어, 남양주 들꽃사랑 야생화에 시클라멘이 어마어마하게 어, 입고가 되어 있어요. 정말 종류도 너무너무 많고요. 요렇게 어, 저는 지금 요 그 시클라멘 이름도 몰라요. <laughs> 이름도 모르고 그냥 덥석 집어 갖고 왔어요. 요거는 알아요. 요거는 불세라는. 왜 그러냐면 요거 처음에 나왔을 때 가격 정말 정말 비쌌습니다. 음, 그때 한 삼만 원인가 그렇게 주고 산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런데 지금 만 팔천 원, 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렇게 팔고 있고요. 꽃잎도 다 제각기 틀리고요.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세상에 꽃이 이쁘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습니까? <laughs> 예쁘다는 말 해도 해도 부족한 것 같아요. 어, 겨울꽃의 대표적인 꽃 중에 하나가 이 시클라멘이죠. 어, 얘네들은 정말 겨울에 무수한 꽃을 펴줍니다. 정말 꽃도 한도 없이 이렇게 계속 꽃대가 올라와요. 요렇게요. 요렇게. 아, 세상에 어쩜 이럴까요? 어쩜 이럴까요? 음, 꽃말도 너무너무 예뻐요. 수줍음, 그 다음에 가버린 사랑이래요. 요렇게 보면 어, 수줍어서 고개를 꼭 숙이고 있는 듯한 요 꽃 매무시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그래서 꽃말도 너무 예쁘고 어떻게 보면 지금 겨울꽃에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얘네들은 앵초과예요. 그래서 어, 일월서부터 십일월서부터 삼월까지 꽃 개화 시기인데 지금 제일 핫하게 이쁠 때고요. 꽃 몽우리가 너무 많아 가지고요. 겨울 내내 보셔도 되는 꽃입니다. 어, 시클라멘이 이제 여름에는 이 더운 거에 좀 약하지만 대체적으로 꽃을 계속 계속해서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꽃이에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세요? 이렇게요. 어, 그리고 요렇게 제가 화분에 그냥 올려만 놨어요. 요런 식으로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를 좀 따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통풍. 꽃은 제일 일 조건이 통풍인 거 아시죠? 통풍이 잘 되게끔 이파리를 다 가생이를 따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꽃 계속 보고, 이 시클라멘은 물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물 저장고가 따로 있죠. 요렇게 보시면 대부분 요 물 탱크, 요 물 저장고가 따로 있잖아요. 여기 물이 항상 마르지 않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구근식물인데 어, 여기가 습하면 구근이 녹아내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거를 관리를 잘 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어, 요렇게 꽃을 보셨다가 꽃이 이제 시들시들해서 꽃이 안 필 때 분갈이를 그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이 많을 때 분갈이 어, 잘못하면 꽃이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어, 온도는 보통 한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맞춰주시면 어, 적절하게 괜찮고요. 이렇게 꽃이 많은 애들은 어, 제가 얘기했죠. 음, 햇살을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그래서 창가에 해 잘 드는 곳에 어, 냅둬 주시면 꽃이 계속 겨, 계속 올라와서 어, 예쁜 꽃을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는 게 요 시클라멘이고요. 자, 제가 꽃 설명은 요렇게 조금 했고요. 요거 보세요. 선생님 분이에요. 선생님 분이 어, 가장 장점이 요 흑유로 갖다가 흑유로 요렇게 음, 작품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이분의 가장 장점이신데요. 어, 저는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유약 색깔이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정말 유약색을 자유자재로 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화분이 그냥 그 자체가 자연이고요. 이 자연이 마치 어, 한 폭의 그 담아낸 것 같아요. 한 폭의 수채화처럼 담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요. 요번 신상분에 요 지금 그 분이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요 느낌, 느낌이요. 요 느낌이 지금 요렇게 꽃하고도 제가 지금 어, 분갈이를 직접적으로 안 하고 요렇게 담아만 놨어요. 이, 요 자체에 요렇게 이파리가 아주 진초록인데도 요거에 묻어나지 않고 어, 아주 잘 어울리지 않나요? 꽃이 화려하기 때문에요. 어, 꽃 보시는 재미도 있지만 화분 그릇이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 다육생활 할 때도 어, 화분은 그릇이 예뻐야 꽃도 아름답다. 어, 옷이 날개다. 이런 소리 있잖아요. 그만큼 이 얘네들 화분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요번 신상 선생님 분에다가 제가 요렇게 담아 봤습니다. 번호는 이십이 번이에요. 제가 얘를 총 세 세트를 가지고 왔어요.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 신상이 나올 때는 좀 여유 있게 있어야지, 음, 개수를 하나 갖고 오고 나중에 찾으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갖고 와 봤고요. 느낌은 지금 이래요. 어, 돌을 이렇게 왜 자연석에서 나오는 돌을 파가지고 꼭 그냥 그 자체에다가 이렇게 그냥 구멍을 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laughs> 요게 가로가 십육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이십일입니다. 여러분들 느낌 보시라고요. 요렇게 된 거는요, 난을 심으셔도 너무 예쁘고요. 지금 한창 시클라멘이 나와서 저는 시클라멘을 좀 올려놓은 거고, 어, 사이즈도 좀 넉넉하고 분위기가 그 자체가 자연이죠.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해 봤고요. 요거는 번호가 이십이 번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이 번 속에 중간짜리예요. 중간짜리고요. 지금 요거는, 어, 십이하고 요 안에 들어있어 가지고 십이하고, 어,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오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어. 작품이 작품마다 갖고 있는 그 느낌이나 이런 게 참 뭐라 그럴까요? 정말 그 자연을 닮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생님 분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어, 왜 그러냐면 다육이면 다육이, 또 야생화면 야생화, 어느 걸 심어놔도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선생님 분을 좋아하는데, 어, 요번에 너무 느낌이 좋게 나왔고요. 요렇게 두 가지, 어, 하나는 대자 육만 팔천 원, 하나는, 어, 중자 오만 육천 원, 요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요렇게, 요거, 어, 삼만 팔천 원짜리인지 사만 원짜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삼만 팔천 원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린 거고요. 요것도 신상이에요, 여러분. 요렇게, 어, 느낌이 너무 좋죠? 요렇게 생겼고요. 어, 요렇게 전체적인 느낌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살짝 안으로 되어 있으면요, 흙이 떨어지는 거를 방지시켜 주면서, 어, 식물도 잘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어, 요렇게. 어. 제가 선생님한테 요런 톤으로 좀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왜냐면, 어, 식물이 요런 톤에 담아 있잖아요. 어, 이파리는 초록빛이고 꽃은 화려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어, 식물을 돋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요런 걸로 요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을 때 꽃도 살고 또, 어, 식물도 살고, 세 세트 중에 지금 현재, 어, 한 세트가 나갔고요. 지금 두 세트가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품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 선생님 분은, 음, 제가 늘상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 해드렸던 말이 있어요. 습자지 같다고. 왜냐면 식물을 담아 놓잖아요. 그럼 식물이요, 너무너무 돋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담아낸 그릇이 중요하다는 거를 저는 선생님 화분을 보면서 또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요런, 요런 디테일이요. 별거 아닌데 여기에 유약을 요렇게 한 번 더 넣어주신 거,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느낌이 너무 좋지 않은가요? <laughs> 제가 너무 좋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 말을 자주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 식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정이 다 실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laughs> 저는 어, 뭐 싫은 거 좋은 거 이런 거가 너무 감정이 실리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자, 요렇게 생겼고요. 음, 요런 식으로 사이즈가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또 이렇게 몇 점 안 남았지만 또, 어, 귀 기울이고 또 눈여겨 봐 주셨다가, 어, 괜찮은 거 있으면 또 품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선생님 분으로, 어, 시클라멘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